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 대한민국 최고의 강연 최강 1교시에서 강연을 맡은 역사학자 류한수입니다. 지난 강연에서는 제1차 세계대전의 이모저모를 다루었습니다. 이 전쟁의 불길은 1918년에 꺼졌지만 그 잿더미 속에는 잔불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잔불이 결국 20해 뒤에 다시 활활 타올랐고 그 불길은 훨씬 더 거셌지요. 이번 강연에서는 제1차 세계대전의 직접적 산물인 제2차 세계대전, 지금까지 인류 역사에서 일어난 전쟁 가운데 가장 참혹했던 전쟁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 강연의 주제는 제2차 세계대전과 그 후입니다. 이 사진은요, 1938년에 찍은 사진인데요. 저 사진의 주인공은 당시 영국의 총리였던 체임벌린입니다. 뮌헨에서 히틀러와 협상을 마치고 돌아와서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때 독일의 그 통치자가 되어서 독재 권력을 세운 히틀러가 제1차 세계대전에 복수를 하겠다면서 독일의 영토를 넓혔습니다. 그 당시 그 체코슬로바키아의 영토에서 독일인이 많이 살고 있는 수데텐이라는 지역을 그 강제로 뺏으려고 했죠. 그래서 이제 전쟁 위기가 유럽에 퍼졌었는데, 이때 깜짝 놀란 체임벌린이 히틀러와 뮌헨에서 협상을 해서 약속을 받습니다. 체코슬로바키아로부터 수데텐만 받으면 그 다음부터는 다른 영토 요구를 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했고, 그 약속이 적힌 문서를 들고 와서 기자 앞에서 이 문서로 드디어 유럽의 두 번째 세계대전을 막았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체임벌린은 히틀러의 본질을 파악하지 못했던 것이죠. 히틀러는 그 약속을 곧바로 깨버리고 그 뒤에도 오스트리아를 합병하고 계속해서 유럽에서 독일의 어떤 위상과 패권을 확립하기 위해서 더욱더 무리한 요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1939년 9월에 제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직전에 히틀러는 그 스탈린과 독일 소련 불가침 조약을 맺죠. 히틀러는 그 독일이 유럽에서 계속 강자로 군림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영토가 필요한데 그 새로운 영토를 찾으려면 동방으로 진출해서 러시아, 소련을 정복하고 그 땅을 독일의 영토로 삼아야 된다는 야욕을 공공연하게 드러냈습니다. 이런 그 모습을 보면서 스탈린은 분명히 히틀러가 언젠가는 전쟁을 일으켜서 러시아로 쳐들어올 것이다, 소련으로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든 그것을 막기 위해서 영국과 프랑스를 상대로 동맹관계를 제시하면서 영국, 프랑스와 소련이 한데 힘을 합쳐서 독일을 막자, 히틀러의 야욕을 꺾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 제안에 약간의 관심을 보이던 영국과 프랑스는 결국은 스탈린이 그 지도하는 소련이라는 나라는 공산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상당히 그 미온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미적미적됐죠. 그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스탈린에게 불가침 조약을 제시하면서 상호 우방 관계를 맺고 독일이 영국과 프랑스를 상대할 때 배후의 안전을 확보받으려고 했던 인물이 히틀러였고요. 그런 히틀러의 제안에 스탈린은 호응합니다. 영국과 프랑스의 냉정한 그 냉대를 받고 나서 실망한 나머지 그 반대급부로, 즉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념의 적인 그리고 상당히 호전적인 히틀러라도 손을 잡고 그 전쟁을 피할 수 있다, 이런 생각에서 불가침 조약을 맺었던 것이죠. 그 불가침 조약을 맺고 나서 곧바로 히틀러가 영국의 동맹국인 폴란드를 침공하면서 제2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폴란드가 독일에게 침공당하는 모습을 보고 영국인은 이번에는 참지 않고 독일에게 선전포고를 하면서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히틀러는 독일군이 자랑하는 기갑부대를 동원해서 초기에 전쟁에 승승장구하죠. 폴란드를 몇 주 만에 제압을 해버립니다. 그 폴란드를 제압할 때 가장 선봉에 섰던 부대가 바로 독일의 기갑부대였습니다. 폴란드를 제압한 뒤에 한동안 그 영국과 프랑스가 독일과 전쟁 없이 전투 없이 대치를 하다가 한 해 뒤인 1940년 독일이 프랑스를 침공하죠. 그리고 마지노 요새를 우회해서 프랑스 본토로 진격해서 휘젓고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당시 프랑스는 유럽 최강의 육군을 가지고 있던 국가였는데도 불구하고 독일에게 그 단숨에 패전을 겪게 됩니다.
프랑스군 같은 경우는 독일보다 훨씬 더 성능 좋은 탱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탱크를 집체로, 즉 그 수십 수백 대를 모아서 운용하기보다는 보병부대를 지원하는 용도로 쓰려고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대, 두 대, 석 대 이런 식으로 전장에 투입했는데, 독일은 발상의 전환을 해서 그런 식으로 탱크를 소규모로 운용하기보다는 수십 수백 대를 한꺼번에 모아서 운영하면 훨씬 더 큰 파괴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실행에 옮깁니다. 그리고 그 실행에 옮기려고 하는 어떤 아이디어를 낸 독일 장군들을 눈여겨보고 등용해서 정권을 부여했던 인물이 바로 히틀러였던 것이죠. 그래서 비록 제1차 세계대전에 패전했지만 그 뒤에 그 경험을 거름 삼아서 어떻게든 독일 군대의 효율성을 증대하려고 했던 상당히 혁신적인 그 독일 장군들과 그런 장군들의 재능을 알아보는 히틀러의 어떤 초기의 총명함이 결합하면서 폴란드를 제압하고, 그리고 그 다음 해에 그 프랑스를 제압하고 영국을 바다 건너 본국으로 쫓아보내는 그런 놀라운 승리가 확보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1940년 6월에 프랑스의 항복을 받아들인 다음에 히틀러가 파리를 방문합니다. 그리고 에펠탑 앞에서 촬영을 했죠. 이때가 바로 히틀러의 전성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서 독일 국민이 느꼈던 감정은 크나큰 열광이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에서 프랑스에게 패배를 겪은 뒤 엄청난 그 분노를 느꼈고 열등감을 느끼고 있었는데, 불과 한 세대가 흘러가기 전에 새로운 집권자인 히틀러가 적국의 수도였던 파리를 점령하고 그 파리에서 이런 자랑스러운 모습을 보이면서, 아, 독일이 드디어 제1차 세계대전에 복수를 했구나, 아, 프랑스를 제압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상당히 기쁨을 느꼈다는 얘기죠. 또 그런 독일 국민들의 감정을 북돋기 위해서 히틀러가 파리를 방문하는 모습을 연출했던 것입니다. 히틀러가 원래 젊었을 때 장래희망이 그 화가, 예술가였죠. 그래서 이 파리의 그 어떤 건축물이라든지 예술을 상당히 보고 싶어 했었는데, 파리를 방문하자마자 오페라 하우스를 방문하고요. 파리의 상징물인 저 에펠탑을 찾았던 것입니다. 이때 만약에 독일에서 오늘날과 같은 그 정치인 여론조사가 있었다고 하면 90%를 훨씬 넘는 그 지지율을 받았을 것임이 틀림없다. 히틀러가 독일 국민 10명 가운데 9명의 지지를 받는 그런 놀라운 위상을 가진 정치가였다. 이렇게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1차 세계대전의 복수를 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프랑스를 제압한 히틀러는 곧바로 영국을 침공합니다. 그런데 영국과 독일 사이에는 그 바다가 있죠. 근데 영국은 해양 국가이고 엄청나게 강한 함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독일군은 지상군을 영국 본토에 투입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그 전략 공군이라고 하는 개념, 즉 공군력만으로 항공기 부대만으로 적국의 전쟁 의지를 꺾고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생각을 받아들여서 독일의 그 폭격기를 동원해서 영국을 강타하기 시작합니다. 저 사진은 바로 런던 상공입니다. 저 밑에 굽이굽이 흐르는 강이 그 테임즈 강인데요. 그 테임즈 강 위에 떠 있는 비행기가 독일 폭격기였습니다. 여기는 그 한 대만 나오지만 어떤 경우는 그 수십 대, 어떤 경우는 수백 대로 떼를 지은 독일 폭격기가 영국을 공습하기 시작을 했죠. 그런 식의 그 공습이 여러 달 동안 그 지속이 되는데 영국의 그 항공부대가 가까스로 그것을 막아냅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그 브리튼 전투, 영국 항공전 뭐 이렇게 부르죠. 영국은 그 위기에서 벗어나서 그 히틀러의 그 항공기 공격을 막아내긴 하지만 막는다 뿐이지 전세를 역전해서 독일을 거꾸로뜨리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섬이라고 하는 이점을 이용해서 독일의 공격을 일단은 막아내고, 그리고 미국으로부터 계속 물자 지원을 받으면서 근근히 버티는 상황이 바로 1940년의 상황이었습니다. 독일은 폴란드를 제압하고 프랑스를 제압하고 영국을 궁지에 몰아넣고 나머지 지역을 석권하면서 완전히 유럽 대륙의 패권자로 떠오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1941년 6월에 소련을 기습 공격합니다. 1939년에 스탈린과 히틀러 사이에 독소 불가침 조약이 맺어졌지만 히틀러는 그 약속을 일방적으로 깨고 전쟁 준비를 채 갖추지 못한 소련을 기습 공격해서 세 갈래 방향으로 진격을 합니다. 이 영국, 프랑스, 폴란드를 상대로 실전 경험을 쌓은 독일군은 그런 그 경험을 토대로 상당히 그 효율적인 전투 방식을 구사하면서 그 넓은 러시아 평원을 누비고 다니면서 소련군을 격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장면이 바로 이 사진에 담겨 있는데요. 저 뒤에 불타고 있는 탱크는 바로 소련이 자랑하는 T-34 전차입니다. 이 T-34 전차는 성능 면에서는 독일 전차보다 더 뛰어났지만 전차 부대를 운영하는 기술 면에서 소련군이 독일군에 뒤처졌기 때문에 그런 우위가 사라지고 독일군에게 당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쓰러져 있는 소련군 전차병의 주검을 내려다보는 독일군의 모습에서 1941년 독일의 그 바르바로사 작전이 얼마만큼 성공적이었는가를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1941년 6월 말에 그 소련 공격을 개시한 독일군이 계속 쾌속 항진을 거듭해서 1941년 11월 겨울이 시작되기 직전에 모스크바까지 진격을 합니다. 비슷한 시기 1941년 12월 7일에 일본의 연합 함대가 미국의 하와이 진주만에 있는 미국 태평양 함대를 기습 공격하면서 미국과 일본 사이의 전쟁, 즉 태평양 전쟁이 벌어지게 되죠. 이렇게 드디어 제2차 세계대전이 전 세계 규모로 확대된 상황이 바로 일본의 진주만 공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전 세계는 두 진영으로 나누어서 또 한 차례 거대한 세계대전을 벌이는데요. 일단 연합국을 살펴보면요. 영국의 처칠 총리, 미국의 루스벨트 대통령, 소련의 스탈린이었습니다. 영국이 독일의 공격을 받으면서 상당히 패배의식에 젖어서 항복을 해도 되지 않겠느냐, 독일의 패권을 인정하고 영국의 위상을 한 단계 떨어뜨리는 수모를 감수해서라도 전쟁을 피하고 보자라고 하는 분위기가 생성이 될 때 그 분위기를 막고 영국의 항전 의지를 북돋운 인물이 바로 처칠 총리였습니다. 그리고 루즈벨트 대통령은 원래는 미국 이외에서 벌어지는, 특히 유럽에서 벌어지는 전쟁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공약을 내걸고 세 번째 대통령 임기를 시작한 대통령이었는데요. 이때 그 진주만 기습을 받으면서 미국 여론이 그 일본에 대한 분노심으로 그 참전 의지를 가지게 됐을 때 바로 일본에게 선전포고를 하고 제2차 세계대전의 일원으로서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독소불가침 조약을 깨고 소련을 기습 공격한 독일을 상대로 결사항전의 자세로 나오게 된 인물이 바로 스탈린이었죠. 이 세 명의 국가 수반이 한 편을 이룹니다. 바로 연합국 진영이었죠. 반대편에 그 연합국 진영에 맞서 싸우게 된 진영이 바로 이제 추축국 진영입니다. 독일의 히틀러, 이탈리아의 무솔리니, 원래 그 나치즘의 어떤 선배격이 되는 체제를 맨 처음 제시하고 실현했던 인물이 바로 이탈리아의 무솔리니였죠. 그리고 동아시아에서 영국과 미국의 패권을 물리치고 동아시아를 일본의 발밑에 두려고 하는 움직임을 대표하는 인물이 바로 일본의 토조 히데키였습니다. 이 세 명의 독재자 그리고 파시스트 지도자들이 한데 뭉쳐서 추축국 진영을 이루었죠.